이제 2대1 상황입니다.
네, 저희는요 매력이 철철 넘치지만 아직 짝을 못 만난 모태솔로가 나옵니다.
모태솔로예요?
네.
모태솔로예요?
누가 모태솔로야?
썸은 몇 번 있었는데 예, 모태솔로 확실합니다.
아, 그래요?
아직 짝을 못 만난 모태솔로 황금기사단 단장 박서진.
박서진 모태솔로야? 몰랐네.
자, 나와주세요. 오로지 음악과만 사랑하는 남자.
네네.
오직 팬들과만 사랑하는 남자.
아하, 그렇군요.
그쪽도 모태솔로 있나요?
저희는 모태솔로인지
누구야? 안성훈 소리가 나오는데요.
아,
모태솔로 누구라고요?
어머. 어머.
카사노바라며.
자, 그러면 탑세븐의 단장 안성훈.
국민 모태솔로 안성훈 나옵니다.
네, 강제 모태솔로.
예.
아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뽀뽀 해봤어요?
예?
아, 그거 좀 너무 훅 들어오시네.
아니, 물어보는 겁니다.
예? 그거 뭐, 아, 놀랬잖아요.
궁금하죠? 뽀뽀 해봤어요?
잘합니다.
여기까지.
잘합니다. 뭐야?
서로 질문 한번 해보세요. 서로.
네.
모태솔로에서 뭐 해봤는지 서로.
너 서진아 깍지 껴봤어?
깍지 껴봤어? 깍지?
껴봤어요?
아, 진짜?
어야, 뭘 자꾸 이래.
저 장구랑 껴봤어요.
장구 칠 때 항상 이렇게, 예, 들 때 이렇게 깍지 껴서.
장구채, 장구채. 아, 야, 심각하네.
해봤어요? 깍지 장구랑.
심각하네.
예.
형 키스 해봤어요?
키스. 잠깐만. 아, 우리 안성훈 죽일 참이에요?
아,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대답하기 조금 난감하긴 한데.
도전 중입니다.
도전 중에.
도전 중.
아니, 해봤냐고 안 해봤냐고.
노력 중 여기까지. 예, 더 이상 물어보시면 안 돼요.
연습 많이 하시고요.
예, 뭐 제가 받은 제보로는 박서진 씨가 7회 이후로 안성훈 씨한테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되돌려놔야지. 오늘 백특집인데. 그럼요. 7회 이전으로 되돌려놔야지.
그래서 오늘은 한풀이를 제대로 하려고 성훈이 형을 이겨버릴 회심의 곡을 가져왔습니다.
네. 아, 회심의 곡을.
이제는 이겨줘야 돼요.
네, 자, 회심의 곡 어떤 노래입니까?
흑산도 아가씨, 이미자 선생님의 노래를 가지고 왔습니다.
흑산도 아가씨.
흑산도 아가씨 제대로 갖고 왔습니다.
아, 오늘 와이라노 이미자 선생님한테 약하잖아.
자, 우리 그러면은 안성훈 씨도 연승 이어가야 되거든요.
예.
어떤 노래입니까?
그 물에 둥둥 떠다니는 부초처럼 서진이를 패배의 길로 둥둥 떠다닐 수 있게 박윤경 선배님의 부초.
부초. 예, 부초.
예, 좋습니다. 예. 자, 과연 오늘 승부에서는 누가 승자가 될 것인지 단장끼리의 대결입니다.
네.
아주 중요한 승부처입니다.
형, 흐름이 바뀌었으니까 후공으로 해요.
예. 후공이요?
예.
후공으로 가겠습니다.
흐름이 바뀌어서 후공이야?
후공?
예.
오케이.
좋습니다.
후공.
자, 그러면 박서진 씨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박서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흑산도 아가씨 음악 주세요.
홍어, 홍어, 홍어. 홍어? 흑산도 홍어 최고.
나 몰래 서러운 세월은 가고
잘한다.
물결은 점점만 밀려오는데
이야.
못 견디게 그리운 아득한 저 육지를 바라보다 검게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한없이 외로운 달빛을 안고
구경을 안고
흘러 나그네가 귀한 살인가
하나, 둘, 넷.
애타도록 보고픈 머나먼 그 서울을 그리다가 검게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이게 하면 어떡해?
그 정도 아니었잖아, 선생님. 미안해, 미안해. 야, 분명히 하자 그랬어. 아니야, 분명히 하자 그랬어. 아니야,
박서진의 무대였습니다.
아니 선생님, 아니 갑자기,
자, 박서진. 예.
이 정도로 흔들린다고?
자, 지금 돌발 상황입니다.
아니
박서진. 오! 돌발 상황입니다. 박서진. 오! 100점 나올 뻔했어. 박서진. 오! 100점 나올 뻔했어.
잠깐 타임. 여기는
네네.
안 했으면 100점 나왔다, 이거.
죄송한데 노래하고 있는데 제주 감귤이 지금 6개의 감귤이 와서
네네.
아니, 터치를 했어, 터치를.
흔들면 어떻게 하면 터치도 하고.
터치를 했어?
터치했어요. 예.
터치하면 안 되는데.
아니 그리고 단체로 지금 좀 징그러워요 오늘.
자, 어떻게?
다시 할래? 다시 할래?
아니야.
98점, 98점 좋아요.
좋아.
98점 좋아.
오케이.
98점. 터치는 안 됩니다.
99장 나오면 다시 부른다 해야지 뭐.
음악 주세요.
이렇게 진지하게 불렀는데 지면 더 웃기겠다.
화려한 불빛 그늘에 숨어 사랑을 잊고 살지마. 울고 싶은 밤이면 당신 생각합니다. 진정 나 하나만 사랑한 당신.
아, 좋다.
강물 같은 세월에 나는 꽃잎이 되어 떠다니는 사랑이 되어 차가운 거리를 떠돌다 가지만 당신 모습 따라오네요.
근데 참 잘한다.
흔들리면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안 땄어?
안 닿았어요.
No touch, no touch, no touch.
안 닿았어요.
좀만 참아, 100점 할 수 있어.
자, 집중해, 집중해.
바람이 불어 쓸쓸한 거리 어둠을 먹고 살지만 외로워진 밤이면 당신 생각합니다. 진정 소중했던 나만의 당신, 눈물 같은 세월에 나는 꽃잎이 되어 떠다니는 슬픔이 되어 차가운 거리를 떠돌다 가지만 당신 모습 따라오네요.
100점.
97.
네, 박서진 98.
자, 안성훈.
안성훈, 자, 99점 이상 나와야 됩니다.
자, 느낌 쎄합니다. 느낌 쎄해요.
자, 안성훈, 안성훈!
자, 안성훈. 90. 동점.
98. 안성훈!
90. 동점.
98. 동점, 동점, 동점.
아, 배판이에요.
우와, 우와, 예, 예, 예.
야, 단장들 동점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단장들
야,
아우.
동점입니다.
역시 단장들.
아.
야, 막상막하.